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문제고요. 이십 번입니다. 지수함수 문제네요. 풀어볼게요. 우선은 여기 보면 이 함수랑 여기 똑같습니다. 함수랑 y는 x가 만나는 점에 x좌표를 k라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지수함수 이렇게 생겼고 y는 x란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만나니까 이 점은 k, k가 될 겁니다. 그쵸? Y는 x 위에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에 k를 넣으면 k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문제에서 이런 조건을 줬습니다. 반드시 이용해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구하라는 걸 읽어봤더니 어, 좀, 좀 수상하죠. 이상한 숫자를 넣으라고 하는데 어, 풀다 보면 이유를 알게 됩니다. 일단은 요 식을 좀 예쁘게 정리해 볼게요. 어, 일단 음의 지수로 바꿔주면 오의 삼 마이너스 케이제곱이 k가 되고, 양변에다가 이렇게 오의 케이제곱을 곱해주게 되면요. 지워지니까 k 곱하기 오의 케이제곱이 오의 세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f랑 f를 합성하라고 했으니까 있는 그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f 안에다가 다시 이거를 합성해 볼게요. 이렇게 했을 때 삼 엑스가 나와야 되거든요. 여기서 빠르게 눈치를 채야 되는데 보세요. 굳이 이걸 넣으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요 값이요. 요 안에 넣으라고 하는 이 값이 뭐냐면 k 곱하기 오의 k분의 일, 요거의 세제곱이거든요. 맞죠? 어, 이거랑 똑같죠? 그러니까 이걸 뒤집은 거, 오의 세제곱분의 일을 세제곱한 거, 오의 구제곱분의 일입니다. 맞죠? 즉 여기에 넣으라고 하는 게 이거거든요. 맞죠? 여기서 빨리 눈치채면 되는데 어, 그럼 x에 도대체 얼마를 넣어야 이게 나올 것이냐 하면 네, 보여야 됩니다. x에 십이를 넣게 되면 딱 이렇게 바뀌죠. 그래서 여기 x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수가 십이가 되고, 그러므로 정답이 삼 곱하기 십이 해서 삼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